고객님.
아, 예. 예. 어저께 그 전화 오후에 받고 서류 준비하는데.
아, 예.
아니, 저번에 12월 달에 왔다 갔는데 서류 준비해갖고 오라 그래갖고 준비 왔어요.
네. 아니, 그러니까 뭐 어떤 대출
이게 한번 조회해보세요. 그때는 뭐 다 있었는데, 예, 이자 연장 때문에 제가 그때 왔었는데.
아, 연장 어떻게 좀 어때요?
그때 가서 하면 경제상황실 가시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.
아니요.
근데 그때 가서 같이 뭉치가 하면 경제상황실에 가야 됩니다.
그래. 그래.
아니 그때 가서
계산은 혹시 그분이 그 사업자 대출이신가요?
사업자 대출, 예.
아, 이건 아닌데,
소상공인 뭐 관련, 그래서.
이거는 만기가 2018년인데.
그러니까 그 두 개가 있었는데, 그걸 합쳐서 이제, 그, 이번에 일괄적으로.
아, 이게 맞아요.
43만 원.
그,
그러니까 그게 나중에 우리가 오늘 하게 되면 나중 가면은 이건 별개가 될 거고,
지금 옆에서 좀 도와드릴게요, 대님.
옆에?
사업자 대출이, 예, 업무가 좀 틀려가지고요. 잠깐만요.
그렇게 그때 가서 또 합쳐서 하려고 하면 비용이 된다는 거예요.
안녕하세요. 대출 좋아하죠? 아, 예. 날짜 만나 판매입니다. 대표님하고 법인카하고.
근데 이제 진행이 안 되잖아요. 어떻게 하실 건지 정확하게 말씀해 주세요.
네, 가시죠.
너무 조금 망설이면은 약간 이런
050
그럼 다른 사람 해요, 그거는.
예.
네, 그건 안
아, 예.
050
이거를 우리가 오늘
308. 아, 혹시 뭐 자료는 없잖아, 그죠? 맞죠? 그렇게. 실수로 알겠어요.
서류 신고하는 거네. 이건 뭐지, 이거는? 이거는 무슨 계약서지?
아, 이건 잠깐, 이건 아니고, 이건 아닙니다.
같은 거네. 좀 내놓으시고. 아이고,
전화 안 오고 그냥.
다시 왔습니다.
오늘도 빠졌어. 오늘도 24%.
24%라고 했다. 아, 슈퍼 오야 뭐 다 신고한다는 또 준비해야 되네. 이거는 왜 갖고 있어요?
아, 원장님, 국민연금은 팩트, 건강보험은 팩스 들어왔고, 부가세는? 부가세가? 아니야, 이건 그거야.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온 건데? 한 장밖에 안 들어왔어, 한 장밖에. 예, 팩스가 안 들어왔어. 예, 예. 어, 네, 전화해 볼게요.
통장에서 오늘 뭐 빠질 건 없으시죠?
뭐 어떤 거요?
다른 뭐 카드 대금이나 이런 거 빠질 건 없죠?
네, 이마이더스 담당하는 분이신가요?
네, 뭐, 이자 때문에 그래?
예.
저번에 안 빠져나갔는가요? 그 문자가 자꾸 날아오던데.
아까 안 빠지죠? 이제 돼 있다고 문자도 가고 했을 텐데.
근데 그 돈이 그 제때 있게 돼 있었는데 안 빠져나갔어
안녕하세요. 국민은행입니다.
원금이 받아야지.
그러던데.
그거고요.
원금을 내야 되는데 원금을 안 내니까 그렇거든요.
이마이더스 남동준 사장님 통장에서
아, 그러니까 일단 이자로 계속 이렇게.
야, 빨리 전화를 줘야지. 왜 그런지.
부가세 우리 그 체납된 거 있잖아요.
왜 연락이 가는지 이게. 알고 연락을.
체납돼 있는데 그 체납 조금만 할 수 있을까요, 혹시?
전화를 주셔야지. 문자는 제가 뭐 하도 스팸이 많아갖고 확인이 제대로 안 되던데. 예.
네.
처음 안 냈다고 막 전화 주면은 또 욕을 막 해요. 왜 전화를 뭐 하루도 안 냈다고 왜 전화하냐고.
그거야 뭐 다른 사람 소관이지.
그래 문자로 안내해주면은 그래 또 궁금하면 전화를 주셔야지.
네. 아, 그거 혹시 팩스 하나 받을 수 있을까요?
그런 식의 목소리예요?
혹시 내역 나오는 게 있으면은 팩스 좀 넣어주십시오. 네. 거기 그러면 어제 날짜로 낼 거 하고 그 전에 밀린 거하고 이렇잖아, 그죠?
팩스
각각 나옵니까? 오늘까지죠? 연기됐다 그러더라고. 네. 네, 체납돼 있는 부분만 하고 그 오늘까지 낼 거 있잖아. 각각 해서 팩스 좀 부탁드립니다.
자,
네.
자, 보시면 우리는 작업장에는 제 수요일에 있을까요? 확인했습니다.
그거 완성했는데 어느
한번 해보세요.
송호송 2308 2305 감사합니다.
도장 가지고 있어요?
예.
4월달에 괜히 그 남산 본부장 내려가다가 그런 거 보면은 작년에 어제 내용으로 확인.
예.
근데 나하고 내가 이웃 있어서 가는 것 같냐. 근데 그 내가 한 정도에 가서 친해. 된장을 추가로 사가지고 우리한테 한 같은 거 그냥 4월달에 만기가 9월이가 되는데 20며칠짜리 있잖아. 그거하고 보증서 그거도 3월달에 미리 생각을 좀 해보고 같이 그거잖아, 그죠? 네. 생각 된장을 했어. 그거는 보증서.
대부분 안 보거든.
예.
여기가 남산동 거래하고 이것도 같이 했었어. 근데 원래는 또 하다가 처음에는 거기 하다가 우리 저쪽으로 갔다가 일곡동으로 옮기려고 했다가 지역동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됐더라고 한 다음에 다시 또 봉덕동으로 갔어요. 봉덕동 갔다가 거기에 또 담당자하고 또 그래 이 사장 그쪽이 또 잠깐 했어. 그래서 남산동으로 다시 간 거야. 그래서 남산동에서 했는데 작년에 금리하고 이런 부분 때문에 얘기를 하니까 연장하면서 남산동에서 좀 적극적으로 거래를 안 했는 모양이야.
천명 동상.
그래서 우리은행에서는 낮게 금리를 제시했던 모양이야. 그래서 그래서 저쪽으로 간 거야.
돈 대출하면서 예금을 가입 안 시켰다가
예.
지금 우리 금리가 우리은행보다 우리가 금리가 높아.
확인돼요.
지금. <laughs> 이제 연 때문에 이제 자기도 이제 하더라고. 자기가 받은 대출 중에 금리가 제일 높다 하더라고. 뭐 어떡하겠어, 씨.
기본 정보 제공 보이세요?
그 기술금융 우리 체크해놨으니까 금리는 다 그쪽으로 양쪽 다 묶어라.
번호 15, 01, 금액은 한글로 4천만 원. 만 불법.
여기?
예.
아.
501호인가요?
예.
4천만 원. 금리는 1년마다 변동이 일어날 거예요. 1년 고정입니다. 금리는 나중에 평가해 봐야 되고요. 그래서 요거는 중도 상환 수수료가 있어요. 해놨다가
예.
3년까지 따라 당길 거거든요. 하게 되면은 1.5% 여기 예, 그거 체크하시고 여기 1.5.
원금이 1.5%?
예, 상환하는 금액에.
음.
그렇죠. 이자는 매월로 있어야 돼요. 언제로 내시는 게 낫겠어요?
근데 요번 나가는 날짜 그대로 하시죠.
20일로?
예, 그래 하시면 됩니다.
예, 이자는 이자는 매월 20일. 내년 12월 8일까지가 만기예요.
어떻게?
내년 12월 8일, 원래 올 12월 8일.
올 12월 8일?
예. 그때 사장님이 상담해 나가야 다 해놨기 때문에.
그 1년 딱 그때 연장만 했는가?
예, 예.
이자가?
다시 한번 보시고.
그때가 또 연장 또 예.
연장하셔야 되죠. 그래도. 예.
저번 대구도 걸렸어요, 안
여기 신청금 4천만 원.
한 걸래?
예.
말씀 됐잖아.
지금
확인해.
공조상 하시고, 이렇게 하시고, 1.5%. 오늘 작업해서 연체를 이거 넣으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통장에서 돈 그대로 좀 놔두시고요.
예. 아, 그게 그러면 이제 원금 분할 상환이 안 돼서 그렇게 연체 자꾸 날아온 건가?
그렇죠, 그렇죠. 해야 되는 거.
그 신용 이상 생기는 거 아닙니까? 좀 처리,
오늘 정리하면 크게 뭐 이상 없어.
예.
됐.
그렇습니까? 예. 예. 예, 수고하십시오.
아, 그럼 나중에 혹시 서울에 전화 와가지고 약정서 사본하고 받았는지 물어보면은 일단 우리가 오늘 작업하고 우편을 보내드릴 거거든요.
예. 예. 예.
받았다고 좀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.
약정서 4번.
약정 사본하고 설명 들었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물어볼 겁니다.
예. 어, 감사하지.
우편을 보내드릴게요.
예.
좀 기다리고 안 된다.